그 다음에 모두를 상징할 텐버로트라는 거야! 사실 이게... 님 네. 수고 많았어요. 정말 훌륭해요. 어. 네데 고마워요. 음. 뭔가 좀 흉측하지 않아요? 어. 아니 전역가이 이거 정말 멋죠 어? 팬버드 뭐라고? 로말 그대로야. 돼. 서 어? 또그안에 어? 또그안에 어? 또그 안에서 새안 그러니까! 그 식품이 열 마리 세력 구원했다? 맞아. 우와! 이 클럽에 천만 차례가올라왔던 바로 아. 글러브의 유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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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좀 놀라서 굉장히 인상적이야. 알다시피 우리 멤버는 모두 10명이고 전치가 하나가 됐어. 강하게 하나는 전치를 위해서 존재해. 활활 터무니 오븐 속에서 더 단단한 하나가 된 거야. 타오르는 아. 불꽃이. 아. 아. 지금 우리가 겪었던 역경이라면. 아, 그만 주리, 그만 주리. 아, 보여새일 주님. 아, 거예요. 마이클에게 물어볼게요. 어, 아, 보이지. 온 내가 사행할 때도 아주 기가 나더라고. 그데 이게 백조도 있나? 에이, 에이. 먹는 게 불법이야. 상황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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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상이야. 아. 그래서 뭘로 만들었다는 거야? 네. 사실 한번 저도 마이클에게 물어봐야 될거 같아요. 어떤 새들이 어, 어. 뚫려있는지 알고 싶은데. 네. 어, 몇 마리 뼈를 발을 했어요? 어. 그래야겠죠. 했 자, 그래서 모두 어떤 새로 만들었는지 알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미스터 린필. 아, 뭐? 뭐 어쨌든 요리에 상관없는 애들 어, 가장 작은 매출이 아까 도요자라고 아아 어! 도요새 <놀람> 도요새 고강어 나이즈 도요새 매추이 아. 비둘기 아. 잡고새 뇌수 뇌수는 아. 없어요 호로새 호로새 호정불당이라고해 호로새 오리 거위 다거 치면조 치면조 열가 주의자로 캔버드로스를 맞붙였습니다. 잘했어. 오븐에 아, 넣기 전에 야, 중에 대뛰어야습니다이 너에게 경의를 표한다. 아, 이만제는 이거 그냥 하나의 리가 아니야. 그럼! 를 자르면 고개층들이 나오는 거야! 고될 거야. 제임시작해 주네. 저이 보고 싶 雨 Nega... marriages <forcé Deus> <Works> <objectively>